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동생이 누리고 사는 것을 질투해서 동생을 노산이라며 온갖 악담을 하던 언니가 동생에게 참교육을 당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4살이고 올해 9월 출산 예정일인 예비 엄마입니다. 신랑은 39살이고요. 결혼하고 신랑과 저 둘 다 나이가 나이인지라 아이부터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임신을 확인하고 저희 부부 둘 다 나이가 많아서 노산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무슨 일이 없을까 좀 걱정을 하기도 했어요. 산부인과에서 일하는 친구에게 물어봤는데 전혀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평균 출산 연령이 33세라고 하면서요. 친구의 말에 안심은 되었지만 사실 괜히 마음 졸이고 그랬습니다. 저희 언니는 저보다 2살 많은데 20대에 결혼을 해서 아이 둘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조카들은 둘 다 초등학생이에요. 언니는 친정 가까이 살면서 친정엄마와 저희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언니는 아이들이 어리고 별다른 경력도 없어서 시간제 일을 하러 다녔어요. 언니가 일이 있을 때는 저나 엄마가 조카들을 어린이집에서 데리고 와서 저녁 먹이고 놀아주고 했습니다. 제가 음식을 할 줄 아는 것도 거의 없는데 큰 조카는 제가 해주는 음식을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것도 너무 예쁘고 제가 음식을 먹여줄 때 입을 벌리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지금도 조카들을 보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아직 제가 육아휴직이 한 달 정도 뒤부터라서 현재 직장을 나가고 있는데 퇴근 후에 가끔 산전 마사지도 받고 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언니는 저에게 넌 늙어서 애 낳으니까 그런 거 해야겠다. 돈 아깝겠네. 이러면서 비꼬더라고요. 저는 진심으로 그 돈 아깝다고 느낀 적 없고 마사지 덕에 힐링도 되고 좋은데 말이에요. 한 번은 주말에 친정에서 만났을 때 언니가 저 산후조리원 어디 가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조리원 예약했다고 했더니 거기 엄청 비싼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냐 하더라고요. 저희 시댁이 좀 많이 넉넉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장손이라고 조리원비 다 내주신다며 그 조리원 예약하라고 해서 예약한 것이라고 하니까 언니는 글쎄 늙은 며느리 봐서 쓸데없는 돈 쓰시네 하더라고요.
자기는 산후조리를 애 둘 낳으면서 해본 적이 없는데도 멀쩡하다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언니 사실 아이 낳을 때마다 저희 엄마 한 달씩 휴직하고 언니 집에 가서 산후조리 해줬었어요. 주말에 엄마 힘들다고 가끔 제가 가서 언니네 집안일 해주고 왔고요. 그랬는데 뭔 소린지 정말 옆에서 형부도 듣고 있고 신랑도 있고 해서 분위기 안 좋아질까봐 별말 안 하고 넘어가고 그랬습니다. 성인이 되고 난 후에 부모님 원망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일 나가시면 언니와 둘이 있었는데 언니가 저를 많이 괴롭히고 그랬거든요. 엄마에게 말하면 엄마는 언니에게 너 정말 그랬냐고 하고 다신 그러지 말라고 좋게 말로만 하고 넘어갔어요. 그럼 그 다음날부터 언니의 못된 짓은 더 심해졌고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 제가 원형 탈모가 온 적이 있었습니다. 몇 달 있다가 금세 좋아지긴 했지만 커서 생각해보니 언니가 너무 못되게 굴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증상이 생겼던 것이라 생각돼요. 그러다가 저도 사춘기가 되고 중3 때 언니와 크게 싸운 적이 있었는데 그날 언니 저에게 무지하게 맞았습니다. 그 후로는 저를 건드리거나 시비를 거는 일은 없더라고요. 세상이 이렇게 좋은 것이라는 것을 태어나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저를 그렇게 대했던 언니였지만 조카들은 제 핏줄이라서 저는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예뻐해주고 살았는데 제가 임신하고 그런 식으로 나쁘게 얘기를 하니 점점 마음속에 언니의 말들이 쌓이더라고요. 형부는 일반 회사를 다니고 신랑과 저는 정년이 보장된 직업입니다. 이것도 언니 심보로는 기분 나빴을 수도 있었겠어요. 게다가 시댁이 넉넉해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예쁨 받고 사니 언니는 더 견딜 수가 없었나 보죠. 그래도 그렇지 자기 아들들을 제가 이모로서 얼마나 예뻐해 왔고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때마다 아이들이 갖고 싶다는 장난감 매번 사주고 그래왔는데요. 내가 질투가 나고 기분이 나빠도 자기 자식들을 그렇게 예뻐하고 비싼 장난감도 사주고 하면 저에게 기분 나빠할 일도 마음속에서 사라져야 정상 아닌가요? 언니가 저 볼 때마다 노산 어쩌고 하는 것들을 저러다 말겠지라는 생각에 제가 그냥 듣고 흘려버렸더니 점점 강도가 세지더라고요. 뱃속의 아이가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는데 우리 아이 기형아 아니냐는 말까지 했습니다. 신랑이 40 다 됐고 저도 나이가 많아서 애가 멀쩡할 리가 없다면서요. 그 말을 하는데 부모님은 신랑 눈치 보며 엄마가 언니에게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냐며 막 뭐라 하셨는데 신랑이 화를 참느라 숨이 가빠져 있더라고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신랑에게 미안하다고 사과 많이 했습니다.
신랑이 할 말 못하고 하는 성격도 아닌데 친정부모님이 워낙 신랑을 좋아해 주셔서 그날 부모님 얼굴 봐서 참느라고 혼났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도 언니에게 그날 화가 많이 났는데 바보같이 언니에게 화를 내면 조카들이 저를 나쁘게 볼까봐 순간 겁이 나서 별말 못하고 온 것이 너무 후회가 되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일이 터져버렸어요. 주말에 신랑 집에서 혼자 쉬라고 하고 저는 친정에 가서 하루 종일 자려고 했습니다. 신랑이 저를 친정에 데려다 줘서 친정에서 정말 오후 내내 잠만 잤어요. 저녁에 엄마가 신랑 오라고 해서 같이 저녁을 먹자고 해서 신랑에게 오라고 전화를 했습니다. 신랑이 오고 얼마 안 있다가 언니네도 친정으로 왔어요. 저녁을 먹고 있는데 언니가 또 진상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다 같이 모여 앉아 밥을 먹고 있는 자리에서 나중에 우리 아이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면 최고령 엄마라서 애가 따돌림 당하고 무시당할 것이다. 제부랑 같이 운동회 같은 것에 절대 가지 마라. 너도 너지만 네 남편이 가장 늙은 아빠일 거다. 그래서 네 애는 왕따 당할 거다. 라면서 온갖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신랑 눈치 보느라 제가 손이 떨리더라고요. 이런 거 듣고 그냥 가면 태교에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도 한마디 했습니다. 언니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너라고 했네요. 너는 일찍 애 낳은 거 빼고는 네 스스로 이룬 것이 없어서 애가 큰 것에 자부심이 있나 보다 했어요. 나는 여행도 다니고 신랑과 즐거운 연애도 하며 찬란한 20대 청춘을 보낼 때 애한테 시달리느라 성격도 삐뚤어졌나 보다고 말했습니다. 너는 원래도 삐뚤어진 애라서 어린 시절에 동생을 원형 탈모가 오도록 괴롭히고는 애 키우면서 더 삐뚤어졌나 보다고요. 그리고 제가 물어봤어요. 너도 산후조리원 비싼 데 가고 싶고 마사지도 받고 싶었지? 남들 그런 거 하는 거 부러운데 참으면서 넌 젊다고 스스로 위로했지? 그래서 그런 거 안 해도 괜찮다고 말하고 다녔지? 라고 약 올려줬습니다. 신랑이 나서서 언니에게 자기는 군대 제대하고 지금까지 꾸준히 운동을 하며 살아온 사람이라 체지방률도 8% 이내이고 신체 나이도 20대로 나오는 사람이라고요. 그리고 신랑 본인이 형부보다 훨씬 키도 크고 잘생기고 배도 안 나와서 어려 보이는데 뭐가 문제겠냐고요. 처형 말대로라면 못생긴 데다가 겉늙어 보이는 처형네 부부는 아이 운동회 때 아이를 아예 결석시켜야 하는 것이 아니겠냐고 말하더라고요. 언니는 훌먹은 벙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엄마가 언니에게 동생 임신한 거 돌봐줄 생각은 안 하고 악담이나 한다며 뭐라 뭐라 했는데 언니가 누가 뭐라고 한다고 잘못을 알 사람은 아닌 거 눈치채신 분들은 다 채셨을 거예요. 밥 먹다 말고 숟가락 탁 하고 놓더니 집에 가겠다고 하면서 아이들 챙겼습니다. 형부는 안절부절 못하며 어찌할 바를 몰라 했는데 제가 형부에게 얼른 따라가라 했어요. 저런 인간이라도 형부가 선택해서 결혼을 했으니 어쩌겠냐고 했더니 언니가 저에게 뭐라고 했냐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내가 뭐 못할 말 했냐고 막말 좀 더 해주려고 했는데 엄마가 언니에게 욕하면서 내쫓아 버렸어요. 부모님은 신랑에게 딸 자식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고 하셨고 신랑도 어른 앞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뱃속의 아이 가지고 온갖 악담을 해서 참을 수가 없어서 그랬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맛있게 저녁 먹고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신랑과 얘기하는데 아까 정말 언니가 조금만 더 우리 아이 가지고 이상한 소리 했으면 정말 무슨 일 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진작에 나섰어야 했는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언니가 어렸을 때 저에게 어떻게 했는지 신랑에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랑이 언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가 그리 꼬였는지 우리 아이에게 막말을 하니 부모님 계신데도 저와 신랑도 똑같이 막말을 하게 된 것이죠. 앞으로 언니를 만나면 아주 대놓고 자랑할 생각입니다. 지금까지는 언니가 기분 안 좋을까봐 신랑이나 시댁에서 저에게 뭐 해주는 것들 될 수 있으면 언니에게 숨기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그런 것들 있으면 언니에게 꼭 자랑하려고요. 질투하다가 나가 떨어지라고요. 저 그래도 되겠죠? 아이 순산하고 후기 올리겠습니다. 시누이도 아니고 친언니라 어디 말할 곳도 없고 해서 여기에 글 올려요. 여기에라도 말하고 나니 좀 시원하네요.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못된 사람은 올케고 친자매고 부모에게까지 가리지 않고 못된 짓을 하나 봅니다. 쓰니님 시원하게 잘하셨습니다. 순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